준비됐습니까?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은데 식사들 하셨습니까?
예.
항상 박군 예쁘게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경례 한번 해야죠. 고향에 왔으니까.
네.
고향에 온 기분으로.
국방홍보원 왔으니까 멋지게 경례 한번 하겠습니다. 차렷! 강철!
잘 나왔네.
오. 오늘도 이쁜 하트들 보여주세요.
네, 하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됐지?
박군 씨 아까 그 꽃 한 번 들고.
꽃 이쁘던데.
아, 네.
꽃 한번.
근데 점점 멋있어지는 이유가 뭡니까?
제가 멋있어졌습니까?
예.
팬의 사랑을 받아서, 팬들의 사랑을 가득 받아서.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가지고 저도 모르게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매해 주시는 부원장님들이 너무 예쁘게 잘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오늘 팬분께서 오셔가지고 꽃도 주시고 가지고 아침부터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꽃 좋아하십니까?
<laughs>
그러면, 맞죠, 맞죠.
네, 감사합니다.
녹화 방송 잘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도 해주시고 이렇게 예쁘게 찍어주셔가지고 방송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야, 이제 방송을 알아. 야, 박군 대단해. 어, 멋져.
와.
할까요?
예.
네. 항상 이렇게 예쁘게 찍어주시고 편집도 예쁘게 해주시고 이렇게 응원 주셔가지고 들어가기 전에 더 힘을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기자님 항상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 챙기십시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수고하십시오.